직전 시즌 육 위 웨스트햄 유나이티드가 개막전 대역전승으로 저력을 보여줬다. 웨스트햄은 십오일 한국 시간 영국 노스 이스트 잉글랜드 지역 타이니어주의 뉴캐슬에 위치한 세인트 제임스 파크에서 열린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일 라운드 뉴캐슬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 사 대 이로 승리했다. 웨스트햄은 첫 승을, 뉴캐슬은 첫 패를 당했다. 경기 초반 뉴캐슬의 선제골이 터졌다. 전반 사 분 생 막시맹이 오른쪽 측면에서 중앙으로 크로스했다. 윌슨이 헤더를 가져갔고 골망이 흔들렸다. 웨스트햄이 승부를 원점으로 돌렸다. 전반 십칠 분 포르날스가 상대 박스 왼쪽으로 패스를 했다. 크레스웰이 슈팅했고 공이 골라인을 넘었다. 뉴캐슬이 다시 앞서 나갔다. 전반 삼십구 분 리치가 왼, 왼쪽 측면에서 중앙으로 크로스했다. 머피가 이를 헤더로 밀어넣었다. 이에 전반이 이 대 일 뉴캐슬이 앞선 채 종료됐다. 후반 들어 웨스트햄이 동점골을 뽑아냈다. 후반 칠 분 안토니오가 왼쪽 측면에서 중앙으로 크로스했다. 벤라마가 헤더로 연결한 공이 골문 안으로 들어갔다. 웨스트햄이 경기를 뒤집었다. 후반 십육 분 머피가 공을 걷어내려 발을 뻗다. 포르날스에게 접촉했고 심판이 페널티킥을 선언했다. 안토니오의 슈팅이 우드먼 골키퍼에게 막혔지만 튕겨나온 공을 수체크가 쳐넣었다. 웨스트햄이 한 걸음 더 달아났다. 후반 이십 분 벤라마가 역습 상황에서 상대 진영 오른쪽에 안토니오에게 패스했다. 안토니오가 슈팅을 했고 공이 골망을 갈랐다. 이에 경기는 사 대 이 웨스트햄의 승리로 마무리됐다.